양배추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제 겨울에는 양배추가 달고 맛있잖아요. 그래서 양배추를 갖고 이거 채를 썰어야 돼요. 이렇게 도톰한 부분 심줄 있는데 한번 잘라내시고요. 이것도 얇게 써세요. 이 채를 얇게 썰어야지 붙여놨을 때 부드러워요. 이걸 너무 뚜벅뚜벅 썰어 놓으면 꺽꺽 씹히는 맛? 그렇거든요. 그래서 최대한 좀 얇게 써세요. 뭐 채칼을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부추도 한 사 센티미터, 오 센티미터 길이로 잘라주세요. 만약에 부추가 없으면 대파 파란 부분을 채쳐서 조금 넣으세요. 색깔로 넣는 거니까. 고추는 이렇게 잘라서 반을 잘라갖고 씨를 뺄 거예요. 이렇게 티스푼을 이용하면 좋아요. 그런 다음에 반을 잘라서 얇게 채를 썰어주세요. 여기다가 소금을 약간 넣으세요. 간을 해야죠. 전을 부칠 거니까. 이렇게 소금을 해서 살살 섞어주세요. 이때 너무 짜게 하시면 안 돼요. 또 싱거우면 간장을 찍어 먹으면 되는데 이때 짜면 안 되니까 조금 밑간을 하는 거예요. 이렇게 밑간을 해서 한 십오 분이나 이렇게 두면은요, 이게 숨이 죽으면서 물기가 살짝 나올 거 아니에요? 그때 반죽을 할게요. 기다려 보겠습니다. 십오 분쯤 되니까 이렇게 하면 물기가 촉촉하게 나왔어요. 야채에서, 그죠? 보들보들한 <laughs> 소리가 들리죠? 요때 전분가루를 넣을 거예요. 만약에 전분가루가 없다? 그러면 밀가루 넣으셔도 됩니다. 자, 그래갖고 살살 조물조물 밀가루, 안 그러면 전분가루가 골고루 입히게끔 이렇게 묻혀주세요. 너무 많이 그 전분가루나 밀가루가 들어가도 맛이 없어요. 근데 또 너무 적게 들어가면 얘가 응집을 못해요. 서로 붙지를 못해요. 이렇게 하면 물기가 없고 자기들끼리 무슨 소리가 들어요? 찐득찐득한 소리가 들리죠?
네.
요때까지. 이래야 또 붙이면 양배추에서 물이 나와서 딱 맞아요. 들리죠? 쭉쭉.
팬에다가 기름을 충분히 두르고요. 불을 켜세요.
오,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.
이렇게 센 불로 또 할 때도 센 불로 하셔야 돼요.
대파이.
익으면 이게 이렇게, 이렇게 커져요. 숨이 죽으면서.
음.
지금 반죽에 물기가 거의 없잖아요. 근데 좀 있으면 이제 또 물기가 생겨요. 이게 자칫하면 질게 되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조심하셔야 돼요. 제일 중요한 거예요. 여기에 양파 같은 거는 안 넣는 게 좋아요. 양파 같은 걸 넣게 되면, 어, 물이 좀 많이 나와서 약간 질어지죠. 더. 꾹꾹 눌러주세요. 수분이 날아갈 수 있도록. 익는 냄새가 올라와요, 안 올라와요?
나요, 달달하게.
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흔들으면 얘가 밑바닥이 익었기 때문에 움직이는 거예요.
반죽.
그럼 이걸 이제 뒤집어야 되겠죠? 그러면 이제 불을 살짝 끄고 또 기름을 조금 더 부으세요. 이렇게 크게 하기 자신 없으면 좀 조그맣게 해도 돼요.
음. 깨지지가 않네요.
그렇죠. 안 깨지죠. 나중에 이제 잘라보면 더 놀랄 거예요. 이런 전을 부칠 때 이거 꾹꾹 누르면 터질까봐 무서워서 못 뒤집, 못 누르잖아요.
맞아요.
그럼 안 돼요. 꾹꾹 눌러주세요. 살짝 줄여볼게요. 안에까지 푹 익어야 하니 너무 이제 끝까지 센 불로 하게만 밑에가 살짝 탈 수 있어요. 이렇게 보면 옆에서 물이 차착차착차착 나오고 있어요. 여기.
음, 네.
그죠? 익고 있다는 얘기예요. 자, 뒤집어 볼게요. 다 됐어요. 겉은 바삭하고 속은 부드러운 전이에요. 양배추전. 썰어볼게요. 조금 식은 다음에 썰으면 더 좋은데 뭐 이렇게 속은 부드럽게 생겼죠?
엄청 부드러울 것 같아요.
음, 놔볼게요.
거의 양배추 케이크인데요? 핫케이크?
그렇죠. 양배추 케이크 맞아.
근데 냄새는 너무 좋은데 이거 좀 탄 거 아니에요?
안 타고 이게 살짝 누른 거예요.
아,
근데 그거 카메라에 그렇게 보이는 거지. 그러니까 요렇게 하면 더 겉은 바삭해지죠.
아, 이렇게.
그리고 더 달아요. 맛이 한층 더 단맛이 증가되죠.
음.
만약에 요럴 정도로 아니로 그 굽게 되면 처져 버려요. 양배추전이 다 완성되었습니다. 양배추가 겨울철에는 정말 더 달고 맛있어요. 이렇게 하면 양배추를 많이 드실 수 있으니까 간식으로 꼭 만들어 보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